중국 간첩이 우글우글하다. 이런 아수라장 처음이다. 여러분, 이 말이 사실일까요? 저는 사실이라고 봅니다. 게다가 이런 아수라장이 처음이라고 제가 말씀까지 드렸잖아요. 진짜 아수라장이에요. 보실래요? 해외 기술 유출, 유출 사범 경, 검거 현황입니다. 이천이십일 년에는 아홉 건이었거든요. 그런데 이천이십사 년 시월에는 스물다섯 건이에요. 이 년 십 개월 사이에 여러분 백칠십칠 점 팔 퍼센트가 늘어났습니다. 정확히 말하면 이 점 칠칠 배가 늘어났다는 거고요. 예, 좀 줄여서 이야기를 하면 상황이 굉장히 심각해졌다는 뜻이에요. 아홉 건이 스물다섯 건이 됐습니다. 열여섯 건이 늘었습니다. 세 배 가까이 늘었다는 뜻입니다. 이천이십이 년에는 열두 건, 이천이십삼 년에는 스물두 건, 지금 이천이십사 년에는 시월까지만 스물다섯 건이에요. 이대로면 여러분 앞으로 말입니다. 적어도 다섯 건은 더 늘어난다고 가정을 했을 때 서른 건이 된다는 뜻입니다. 저는 이게 아수라장이라고 생각을 합니다. 왜? 대한민국에서 기술을 빼가려고 간첩들이 엄청나게 움직인다는 뜻이거든요. 이게 여러분 기술을 빼가는데 산업 현장만 가지 않습니다. 심지어 말입니다. 대학교 있죠. 대학교. 대학교에다가 위장연구소를 지어놓고 그 연구소를 통해서 기술 다 빨아들여서 뽑아갑니다. 기초기술부터. 기업에서 뽑아가는 건 당연하고요. 심지어 말입니다. 국책연구소를 통해서도 기술을 뽑아갑니다. 그렇게 뽑아가는 나라들이 대한민국에 우글우글하다는 거예요. 그 중에 말입니다. 대표적인 나라가 중국이에요. 중국. 올해 스물다섯 건이 유출이 됐는데 중국으로 유출된 것이 열여덟 건입니다.
진짜 심각하죠. 중국 간첩이 지금 얼마나 대한민국에 널려 있는지 여러분들도 아실 겁니다. 지금 그만큼 말입니다. 중국은요, 우리나라에서 핵심 기술들을 줄줄이 빼가고 있습니다. 이천이십일 년 국가수사본부가 출범한 이래 가장 많은 검거가 일어났다 이야기할 정도로 엄청나게 빼갑니다. 뭐 단연 독보적이잖아요. 미국도 빼갑니다. 세 건이나. 독일이나 베트남이나 이란이나 일본도 빼가고 있고요. 그런데 일본이나 이란이나 베트남이나 독일은 한 건이잖아요. 미국은 세 건이고요. 중국은 열여덟 건입니다. 이건 말입니다. 이대로 가면 진짜 최악을 맞는다는 이야기가 틀린 말이 아니에요. 와, 이거 보니까 여러분 대한민국 조만간 망할지도 모른다 그런 생각이 들지 않으세요? 중국이 다 가져가잖아요. 중국이. 우리가 돈 들여서 기술 개발을 해놓으면 다 뽑아간다는 뜻이에요. 간첩들 시켜서. 사실 이거 말입니다. 이대로 가면 진짜로 대한민국 망합니다. 예, 차이나 테크 기업들 보세요. 특히 말입니다. 반도체에서도 지금 난리가 아니거든요. 이제 대한민국이 끝났다 이야기가 진짜 쉽게 나올 겁니다. 올해 전체 건수에서도 보면 여러분 디스플레이에서는 여덟 건이나 됩니다. 여러분 우리 디스플레이 엘시디 다 망했죠. 완전히 망했습니다. 엘시디라는 자체를 일본에서 만들었지만 대한민국에서 꽃을 피웠거든요. 그런데 망했어요. 오엘이디 유기 발광 다이오드가 오엘이디거든요. 엘시디보다 한 단계 좀 더 높습니다. 이것도 말입니다. 중국이 거의 다 추월해 왔습니다. 이제는 소형 디스플레이나 중형 디스플레이도 오엘이디를 중국에 생산하고요. 심지어 대형 디스플레이도 중국이 생산하기 시작했습니다. 아니 디스플레이 예, 기술을 원래 여덟 건이나 뽑아갔습니다. 원래 여덟 건이나. 그러니 대한민국이 망한다는 게 그냥 쉬운 말입니다. 반도체도 보세요. 반도체. 올해 일곱 건입니다. 일곱 건. 전기전자 세 건, 정보통신 두 건, 기타 다섯 건이 지금 남아있는 게 여러분 남아있는 게 우리가 기술력으로 우위를 가지고 있는 게 지금 반도체하고 디스플레이거든요. 그나마 그나마 반도체는 중국이 한 일 년 앞서 있다고 하고요. 디스플레이는 한 육 개월 앞서 있다고 합니다. 이 두 개가 유일하게 남은 거예요. 그런데 이 두 개에서조차 뭐 영업 비밀, 해외 기술, 첨단 기술을 예, 여덟 건, 일곱 건 이렇게 뽑아가니 이건 말입니다. <laughs> 참 제가 허탈한 웃음이 나오는데 그 정도로 말입니다. 완전히 날아가고 있다 이렇게 생각을 합니다. 심지어 말입니다, 여러분. 심지어 디스플레이 같은 경우 있잖아요. 현직 공정팀 직원에게 영업 비밀을 예, 실제 가져와라 이렇게 이야기했다고 해요. 실제 공정팀 직원. 그러니까 현장에 일하는 직원에게 돈으로 매수한 거죠. 돈으로. 이런 게 너무 많다는 거예요. 퇴직한 직원이 예, 기술을 가져가 나오는 것은 당연하지만 현직 직원들이 이렇게 나온다는 게 진짜 충격이라는 이야기를 많이 합니다. 아니 열 건 중에 해외로 유출된 것 중에 일곱 건이 예, 지금 중국으로 계속 유출이 되고 있다는데 이거 가능한, 이게 괜찮겠습니까? 저는 여러분, 저는 여러분, 우리 기술을 예, 중국으로 빼돌리잖아요. 그 빼돌린 그 장본인 있죠. 장본인. 간첩죄로 다뤄야 됩니다. 이제 간첩죄로 곧 다룰 수 있게 됩니다. 간첩죄로. 이게 북한의 기술을 빼돌리기나 북한의 정보를 주는 것도 간첩죄지만 지금까지는 그렇게 돼 있어요. 지금까지. 그런데 중국이나 미국이나 일본이나 독일이나 프랑스나 여기에 정보를 주는 것도 이제 조만간이면 여러분 간첩죄에 해당됩니다. 저는 그렇게 강력하게 했다, 해야 된다 이렇게 생각합니다. 물론 늦었습니다. 많이 늦었어요. 이미 기술은 다 빼간 상태예요. 우리가 혼란한 틈을 타서 천구백구십칠 년 아이엠에프 외환위기부터 시작을 해서요. 빼가기 시작했거든요. 외환위기가 끝나고 나서는 그나마 기술을 못 빼갔습니다. 그러다가 박근혜 대통령 탄핵을 기점으로 대한민국이 지금 두 쪽으로 갈라져서 계속 난타전을 벌이고 있잖아요. 우리 민족끼리 싸웁니다. 마구마구. 예, 뭐 레이, 라이트 훅, 레프트 훅이 문제 아닙니다. 어퍼컷까지 날립니다. 어퍼컷까지. 그러니 우리끼리 지금 엄청나게 싸우고 있는 형국이잖아요. 이 와중에 중국은 다 빼가는 거예요.
처절하죠. 국가라는 게 국가 지도자들이 여야 서로 협력해서 국가를 지키기 위해서 노력해야 되는데 그러지 못하는 게 문제라는 겁니다. 이대로 가잖아요. 제가 여러분들에게 대한민국 끝났다 이런 표현을 제가 많이 쓰고 있습니다. 맞습니다. 진짜로 대한민국이 끝날 수 있습니다. 대한민국은 산업 스파이, 경제 간첩들이 영업 정보를 빼가기 위해서 우글거리면서 난리가 치고 있는데 대한민국이 안 끝난다는 게 말이 되겠습니까? 제가 이런 아수라장 처음이라고 했잖아요. 간첩들 판입니다. 북한 간첩부터 시작을 해서요, 중국 간첩, 심지어는요, 예, 미국 간첩도 저는 많다고 생각합니다. 그러니 나라가 이 모양 이 꼴이 돼가는 것 안타깝습니다. 저는요, 정말 어떨 때는 우리 국군이 다 해가는 것은 아닌가, 솔직히 그런 걱정을 해요. 왜냐고요? 배려가 없잖아요. 내가 먼저잖아요. 전부 다. 대한민국은 그렇지 않거든요. 동방예의지국이라는 말 자체를 보면 예를 갖춘다는 것은 배려를 한다는 뜻이거든요. 그런데 배려가 없어요. 내가 우선이고 내가 먼저예요. 나만 행복하면 되는 거예요. 이게 지금 대한민국을 갈라치게 하는 것은 아닐까 싶습니다. 과거 지도자들은 근면성실하고 솔선수범했습니다. 지금 지도자들은요, 근면성실은 내버리고요, 솔선수범은 남의 일입니다. 그만큼 말입니다. 나부터 먼저가 지금 습관이 됐어요. 저는 이게 결국은 대한민국 미래까지도 갉아먹는 것은 아닐까. 저는 그런 걱정을 엄청 해봅니다. 제발 국가 지도자들이 정신을 차려야 되는데 참 걱정이다는 이야기는 오늘 또 한 번 하게 되네요. 답답하죠. 그만큼 말입니다. 국가 핵심 기술이든 국가 산업 기술이든 외국 간첩들, 특히 중국 간첩들이 다 빼가기 때문에 시간이 지나면 대한민국은 끝장난다는 이야기가 현실이 된다는 뜻이에요. 지금 국가 기술을 막지 못하면 아마 몇 년 후 대한민국은 최악의 상황이 되지 않을까. 저는 그런 생각까지 합니다. 간첩은요, 죄송합니다. 이런 표현 쓰겠습니다. 때려잡아야 합니다. 그래야지 대한민국이 삽니다.